오, 조은준 선수 종로 세금정 송세호 선수가 있네요. <laughs> 어, 송세호 선수 맞죠? 어, 최강부 송세호 일 대일을 하고 있군요. 아, 송세호를 보려면 강동구장을 가라. 일 대일 점수 주네요. 아, 이분 누구죠? 네, 팔십 번. 어, 송세호 선수 상대로. 어, 잘하십니다. 강동은 이렇게 구장도 여러 개지만 일 대일도 활발합니다. 실력이 늘죠? 예, 일 대일을 잘하려면 강타뿐 아니라 페인트도 잘해야 되죠. 아, 왼발잡이죠. 맞다, 송세호. 아, 저걸 뭐 A킥 상황에서 직선타 B로 밀면 저 어떻게 받으라고요? 역시 잘하죠? 네. 네, 종로 세금정인데 강동까지 와서 운동을 하는군요. 조원준.
네, 여기가 그 유명한 강동구장이군요. 서울챔프 카페에 가시면 네, 그날 참여 인원도 다 나오더라고요. 매니아 강님이 머리가 좋은 건지 네, 족구에 대한 열정이죠. 다 외웁니다. 그날 함께했던 후배들 이름을 뭐 얼추 나이 순서에 입각해서 쭉쭉쭉쭉 다 적어요. 저는 오늘 운동을 하고 가면 제 이름도 올라갈 수 있을까요? 네, 제 이름은 공이랑입니다. 공이랑이. 이 점 나왔네요. 이 점. 아, 정말 아름답죠? 구장 잔디가 네, 축구장 잔디하고 똑같아요. 시합 잔디. 어우, 저걸 봤네. 역시 잘하시죠? 아, 못 넘겼다. 팔십 번이 아니고 육십 번 같습니다. 네. 네, 일 대 일을 할 수 있다는 거는 네, 공수주, 네, 공격, 토스, 그리고 리시버, 삼박자를 할 수 있을 때 일 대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저도 잘해요. 그러나 못합니다. 왜? 네, 공격이 안 돼요, 저는. 네, 리시버와 토스는 잘 되는데 저런 멋진 서브와 공격이 안 되죠. 이게 공격이죠. 빵! 네, 어택죠, 어택. 자, 송세호의 공격 볼까요? 헤딩으로 토스했다. 야, 요번엔 A 했죠. 아까 밀었기 때문에 요번에는 네, 왼발 A. 네, 저쪽에는 육십 대 뭐 김영기 형님도 이 대 삼을 하고 있네요. 저 옆코트는 이 대 삼을 해요. 네. 오, 강동은 이렇게 시험적인 걸 많이 하네요. 일 대 일, 이 대 삼, 돈 내기. 여기는 철저하게 돈 내기입니다. 네, 게임비죠. 그걸 내서 최선을 다하고 또 먹거리로서 해결하는, 어찌 보면 족구가 가장 돈이 적게 들고 운동을 할 수 있는 스포츠죠. 네, 야구, 축구에 비하면 네, 푼돈입니다. 푼돈. 이 푼, 와, 네트를 뚫습니다. 뚫고 넘어오죠. <laughs> 네, 이분이시죠. 네, 그러한 스포츠, 족구. 가장 저렴한 돈. 네.
아니 왜 또 무리하시라 그래요?
오. 볼보이.
제가 져드렸습니다. 아이, 선배님 어떻게 이깁니까? 저 장세훈이 팔뚝 보세요. 팔뚝 상처 났어요. <laughs> 아, 결승했으면 나 졌어요.
네, 페인트는 네 번 이상 하면 안 됩니다. 세 번까지. 한 번, 두 번, 세 번에 끝내야 됩니다. 오, 나이스.
오후 일곱 시입니다. 오후 일곱 시입니다.
<laughs> 끝났네. 십사네요. 매치 포인트. 네, 아웃도 잡는 송세호 선수였습니다. 끝났네요. 네, 여러분이 보신 거는 일 대일 족구였죠. 네, 반가운 얼굴 송세호.
네, 송파구 고덕동에 위치했죠. 강동구장입니다. 오, 이 조명시설이 빛이 딱 여기에 비쳐요. 그리고 마사토 구장 세면, 야, 풀로 찹니다. 다시 한번, 네, 이렇게 여섯 면으로 다 족구하는 곳입니다. 강동 족구가 종합우승을 했네요. 네, 할 수밖에 없는 시설. 네, 서울 강동구장이었습니다. 너무 센데 저기.
세 시, 세 시에 오거든, 내가. 끝나면 두 시간 그러면 영석이 혼자 오기, 연습. 한 세 시. 혼자 있다, 혼자.
대단해. 와가지고 혼자 연습하고.
그래, 이제 형님들 혼자.
아니, 의호 형 아침에도 운동한다며 혼자. 운동되게 못해. 오늘 저기 뭐야, 운동회 쉬는 날이요. 오늘.
일로 와봐.
쉬는 날이야?
뭐.
아, 조금 느낌 없냐 해가지고 발가락이 안 뛰어. 안 뛰어.
새끼야, 그냥 몸을
아, 이게 뭐가 검사가요, 부딪힌 게.
몸을 쫙 안 푸니까 이게 네가 발가락이 겹친 거야.
지금 부딪힌 건데 뭘. 아우, 아, 여기 해야 되겠네, 이따가 여기. 서울아. 나 침대가 여기.
왜? 왜 왔어?
해방이 해방.
어? 해방이라니.
침 맞은.
왔다 버렸어? 야, 가방 좀 갖고 오지. 아.
연습시키기가 좋은데.
그럼, 고맙잖아. 아, 발가락, 발가락, 발가락 부러진 것 같아.
아니요, 저 형은, 저 형은 지금 연습.
아, 나 발가락 부러진 것 같아.
광문고등학교 저기잖아.
뭐야? 발가락 부러진 것 같아. 힘을 써야 될 것 같은데? 아. 아. 뭐야? 커피 한 잔 먹자. 내가 지금 몇 잔을 줬잖아. 아유. <laughs> 잠깐만. 세이브인가? 아웃 같은데? 좀 전에 아웃 같은데? 불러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있다. 아이고. 대구. 꿈이야. 꿈이야. 가잖아.
아유, 안녕하세요.
크레인 각입니다. 네, 임동훈 선수죠. 와우, 진짜 노련하네요. 네, 이태빈도 있고 조순재, 네, 강성길 선수도 있습니다. 아, 강성길이 아니고 강신국. 네, 강씨들이 족구를 잘하군요. 네, 신국이 형님, 종로 세검정이 동대문 한빛 사십 대부와 함께 하는 것은 여기 강동구장에서 보실 수 있어요. 크레인 각 좋죠?
하나씩 수박 드세요, 일단.
네, 김경식 선수도 보이죠? 네, 엊그참에 전국 초청대회에서 삼 위를 했습니다. 네, 나영수 선수 세타를 했죠. 이렇게 잘하는 선수들이 모이는군요. 일명 전국구들. 이렇게 훌륭한 시설에서 교류, 교감을 함으로써 실전 면역력이 크죠. 그러니까 실전이나 평소에 하는 거나 똑같습니다. 공부 잘하는 친구들은 평소에 공부를 잘하죠. 네, 시합 쪽이라고 별거 없다. 평소에 실전처럼. 그리고 시합은 평소처럼. 이게 뚫고 들어갑니다. 그걸 또 잡죠. 김경식. 어, 이 어려우군요. 와, 이 각이 나오죠. 와, 이걸 또 이태빈이 퍼스트 터치를 했습니다. 그러나 오바네요. 오바. 그러나 오바네요. 아, 아, 퍼스트 터치 아주 좋죠. 임동훈은 여기서 기교와 수비력을 배운 것 같아요. 와, 저 각에서 저걸 꺾네요. 아, 임동훈. 네, 동대문 한빛. 그러나 반강동입니다. 반강동.
왜 안 해, 병주야?
네? 여기 이 대이 하고 계세요.
사 쿼터에서 해.
에?
사 쿼터. 맨땅 싫어?
네.
야, 일반부 맨땅 있잖아. 수원은 맨땅이잖아.
에? 아빠 요즘에 신났어요. 수원 맨땅에 맨땅에서 하지.
<laughs>
아니, 아빠가 맨날 공짜로 온다고요.
얘 수원 잡혀 있지 않아?
중이. 네, 이름을 모르겠네.
누구요?
공격수.
수원 올라가 있던데? 서구야? 그지? 맨땅이야, 거기. 맨땅에서 어떻게 해?
멀었어요. 구월 달.
아, 그래?
그런 맨땅 아니야. 네, 안 좋아요. 원래 나가 나갈 때는 일단 듣는 거
야, 거기, 야, 벌써 마감이야.
수원이요?
<laughs> 야, 예, 예?
진짜 마감됐어?
수원, 수원이 마감됐어, 뭐.
수원이 마감됐다고?
수원 아마 많이 나올걸요? 지역대회라서. 아니, 그리고 지역대회로 걸어놔서 우승에는 참고 안 나니까 많이.
수원, 수원 하성기?
수원이 마감이고, 어, 생거지천은 아직 있어.
수원 안 됐잖아. 예.
됐어.
됐어? 됐어?
나이스.
나는 커피
센 팀이 없어.
수원에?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금방 마, 마감될 줄 모르니까 서른여섯 팀이래.
어.
마감되고.
근데 마감됐어?
그러니까 그렇게 센 팀이 없어.
어, 어디, 무, 광주 무동 어디?
없어. 아그레망 있고,
아, 일요일날 내일 아그레만 있어.
어, 아그레망 있고, 센 팀이 어디가 있어? 그렇게 센 팀, 어?
다시 때문에 일요일이에요? 다시 때문에 일요일이에요?
어.
응, 일요일날 있어.
아, 그날 온양오청이 또 토요일이다.
운영온천 아니에요? 그 전주요?
아니, 거주, 거주. 구월 이일, 삼일.
그주야? 어, 맞아. 온양오청이 토요일이고, 수원이 일요일이야.
오늘 떴던데.
지금 어느 소속이에요?
저요.
은공?
팀은,
은공?
경기래.
팀은
은공.
아닙니다. 파워라고.
파워, 성남 파워.
예, 예, 희수 형님.
아, 유수영. 뭐, 여기나 거기나 똑같지. 깜짝이야.
깔짝이, 예, 희수 형님.
아, 유수영님한테 배우면 제대로 배우.
내일, 내일 비 오진 않았대?
희수 형님이랑 한 삼 년 같이 했어요. 깔짝이 좋고. 어우. 야, 정통파.
야, 이번에 그 저기 일반부 고등학생이 진짜 잘하더라.
대구 블루스타. 네.
어, 그러네. 키가, 키가 엄청 크던데?
고이, 고이. 홍지원.
그러니까.
그럼 최강부 갑니까, 홍지원?
올라갔, 올라갔을 거야.
야, 올라가 버렸네.
여수 여수 팀도 체험 청소년 팀도
둘이 여수 제이씨? 야, 최강부.
참. 아니, 잘하더라고.
잘 차는데
아직 저거는 부족해. 수비들이 워낙 잘 받쳐주니까, 막, 키가 막,
수비가 최강부 출신 아닌가? 아니요.
사십 대랑 오십 대라는데
성겠더라. 근데 우리 서울시는 이렇게 잡아놔가지고 큰일 났다. 일반부 애들 더군다나 연합도 이게,
나가야
아, 그러니까 나갈 수, 어떻게 뭐 할 수가 없네.
서울에 일반 마포도 체험고 가고.
이야, 저게, 예, 여기서도 맞은 게 보이네요. 와, 좋죠? 아,
땡기.
오, 아, 미끌렸어요. 여기 뛰어보니까 다 좋은데 조금 미끄럽네요. 모래를 너무 많이 뿌린 것 같습니다. 네, 실제 대회 그라운드 컨디션하고는 약간 다릅니다.
아, 다리, 다리 통증이 와서 나
그러나 잔디는 초 A급.
나중에 좀, 좀 나아졌는데, 약을 아까 먹었더니,
네, 중이 공격수 이름은 자막으로 처리할게요.
아니, 신경 써.
오, 네, 육십 대 형님. 어, 우리 청소년부와 함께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동호회 족은 함께 올리죠. 네, 지금 서브 넣는 분 강신국입니다. 네, 종로 세검정, 네, 전국 탑 원 팀이죠. 육십 대부 함께 하고 있어요.
일반부 애들 잘하더라. 약한데,
조형님 배에 왕자가 새겨지는군요. 와, 역시 몸 관리 잘 하시죠. 서브도 아주 훌륭합니다. 볼까요? 들어갔다 아웃이네요. 아, 칭찬할 때 잘해야 되는데 꼭 칭찬할 때 못하는 게 우리 족구죠. 그래서 칭찬을 줄이겠습니다. 저는 즐거움을 위해서 까는 멘트 위주로 하겠습니다.
올라가지고.
그래야 발전이 있겠죠. 네, 이해해 주시고. 아, 좋아 좋아. 네트를 맞추면서, 네, 강신국 전국군대도 못 잡네요. 네, 우리 중이가 육십 대부 족구 일 세대 경력 이십 년 이상을, 네, 무너뜨렸습니다.
어, 우리 중학생 초구 좋았어요. 세타 수비. 어우, 딱 썼다. 가운데. 백도 나오고 A도 나오고 가운데. 어, 백으로 쳤습니다. 득점이네요. 네, 강동 족구, 기교 족구. 네, 테크닉, 기술, 스킬 아주 훌륭합니다. 네, 라이브입니다. 해설은 라이브입니다. 직접 보고 느낀 바, 네, 그대로 합니다. 아, 득점이 아니네요. 오, 초구 수비 좋죠, 세타. 네, 넘어왔다. 다시 공격권 초구. 어, 헤딩으로 정확하게 A킥 쪽으로 주고, A킥인가요? A킥 가운데. 와, 지금 화면에 이렇게 안 잡혔지만 딱 중간입니다. 꼭지점. 네, 좌우 중간이라고 지칭합니다. 저 A킥 쪽에서. 네, 신국영님은 완전 돌았고 A킥 잡으려고, 자수비는 오기 힘든 각, 꼭지점 각. A킥은 맞는데 저게 참 애매하죠. 자수비가 더 오거나 아니면 우수비가 백코트 하면서 왼발로 받거나 둘 중 하나였습니다. 그 사이를 뚫었어요. 초구 좋죠? 스무스하게 아주 편하게. 그리고 다시 한번 이번에는 네. 아, 그렇죠. 리치가 짧을 때는 슬라이딩 좋죠. 따닥볼. 그렇지. 넘어가는 거는 넘어가기 직전에, 네, 기본기 중에 기본기죠. 자, 먼 토스 붙이겠죠. 높게. 네. 그래야 넘어가지 않습니다. 와, 좋네요. 어, 각 훌륭합니다. 지금 점수가 십이 대 십 같은데. 네. 네, 강동 청소년부입니다. 네, 청소년부는 대한민국 족구의 미래고, 네, 바로 최강부를 갈 수 있는 실력을 갖출 수 있습니다. 청소년부들. 네, 일반부를 뛰어넘습니다. 이번에는 강신국의 왼발 각을 알죠? 네, 경험으로 지켰습니다. 아웃! 아, 십이 대 십이 아니고 아까 십이 대 십사였습니다. 지금 십삼 대 십사로 한 점 차로 쫓아 붙었네요. 청소년부.
아, 여기서 잘 보인대요.
아, 끝났습니다. 네, 비록 졌지만 아주 훌륭한 플레이 펼쳤네요.
이 게임을 한다고?
네, 여기는 강동구장입니다.